오늘의 기업을 찾아간 곳은 인천의 한 카페. 여유롭게 앉아서 촬영을 준비하는 이채은 리포터인데요. 그런데 카페 한쪽 벽면을 가득 메운 반짝반짝 예쁜 그림들. 언뜻 봐도 평범한 그림 같지는 않은데요. 십자수 같기도 하고 수채화 같기도 한 이 그림들의 정체는 뭐죠?
그림인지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좀 독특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건 어떤 작품인 건가요?
전에 실로하는 십자수 해보셨어요? 저희 회사에서 이제 디자이너들이 직접 만든 도안에다가 큐빅으로 직접 붙이시는 제품이시고요. 도안을 구매하시면 그 위에 있는 그림 위에 도안이 다 그려져 있고요. 색감 있는 큐빅을 그 위에 붙이시는 거예요.
반짝반짝 아름다운 보석 십자수. 기업앤기업에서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서 신기한 보석 십자수를 제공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보석 십자수를 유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1층에는 갤러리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2층에는 본사가 있습니다. 독창적인 상품 구성과 고품질의 상품 등을 전시함으로 인해 다양한 연령층의 감성을 잡기 위한 무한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안에 큐빅을 직접 붙여서 작품을 완성하는 보석 십자수. 어렵지 않게 나만의 작품을 완성할 수 있고 더욱이 집중력 향상 효과까지 있어서 일상생활의 활력을 높일 수 있는 힐링 아이템인데요.
고객님들께서 만족하시는 모습에서 힘을 얻고 발전하는 서비스 정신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하이 퀄리티 제품을 개발하여 제공함으로써 저희 제품을 오랫동안 재밌게 즐기고 감상하실 수 있도록 지속적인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이 만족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곳은 단순한 DIY 제품이 아닌 퀄리티 높은 제품의 개발을 통해 새로운 보석 십자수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더욱이 고객의 사진을 이용해 보석 십자수 도안을 만들 수도 있어서 이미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 사진으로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거는 어떤 과정인가요?
네, 현재 이 작업은 저희 사진 파일을 프로그램에 넣어가지고 저희 회사 제품인 보석 십자수를 제작하는 과정이고요. 추후에 이제 실사 출력을 해가지고 저희 제품인 보석 십자수를 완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다 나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곳은 개발부터 판매까지 진행하고 있어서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퀄리티를 보장하고 있는데요.
보석 십자수와 장식품, 엠보 크리스탈 포토와 LED 크리스탈 아트 포토 등 그 종류 또한 다양해서 오랫동안 재미있게 즐기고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바쁘게 쫓겨가는 현대인들에게 휴식의 시간을 주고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생각의 시간을 주는 질 높은 취미생활, 보석 십자수. 십자수가 어려웠던 사람들도 취미생활이 없어서 고민하는 사람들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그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연령층대로 저희 제품을 구경하시고 가는데 유아용부터 어르신들까지 많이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반응은 많이 다양해서 저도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어른과 아이들, 남성과 여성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게 하는 보석 십자수. 기존의 십자수와는 다른 특별함과 반짝이는 아름다움에 시선을 빼앗깁니다.
반짝거리는 것들이 있어서 뭐 집안 그런 데다 두면 분위기 면에서도 좀 살 것 같아가지고.
이게 십자수는 이게 실로 이게 엉키고 그런 게 있는데 얘는 하나씩 찍으니까 오히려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좀 반짝반짝거리고 그냥 십자수라면 밋밋한 느낌도 있는데 반짝반짝거리니까 예뻐요.
도안에 큐빅을 직접 붙여 작품을 완성하는 보석 십자수. 앞으로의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상품에 보석 십자수를 접목시켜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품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또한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진실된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